더 노력해봐야지.
중요한 문제만 풀어볼까?
네.
중요한 문제 122번까지 했지? 126, 127, 141, 145, 148, 148이 중요하다.
저 손 닦고 와도 돼요?
빨리 닦고 오셔. 카메라 안 부닥치게 조심하시고. 속도가 주어졌는데 속도가 마이너스 t에 t-1에 t-a에 t-2a다. 참고로 a는 이상이랍니다. 이때 점 P가 t는 0일 때 출발한 후 운동 방향을 한 번만 바꾼답니다. 운동 방향을 한 번만 바꾼다. 그때 t는 0에서 t는 2까지 위치의 변화량, 변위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변위의 최대값은 얼마인가? 이렇게 되는 거죠. 아이야이야. 해봅시다. 운동 방향 한 번만 바꿔야 되니까 그 속도의 부호가 한 번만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죠. 만약에 A가 적당히 큰 양수라면은 운동 방향이 몇 번 바뀌어버리냐면 세 번 바뀌죠. 1초일 때, A초일 때, 2A초일 때 이런 식으로.
근데 A 이상에서만.
아니, A 이상에서가 아니고 A는 0 이상이라고 준 거야. T는 0 이상일 때고. 근데 한 번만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A가 예를 들면 이런 얘기야. 뭐 A가 3 이런 애는 안 된다는 얘기지. 이런 건 안 된다는 얘기지. A가 3이면은 1초일 때, 3초일 때, 6초일 때 운동 방향을 바꾸기 때문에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한 번만 바꾼다고? 두 번 바꾸는 게 아니고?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 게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가 아니고 그냥 한 가지로 생각하자. A가 만약에 음수면 한 번만 바뀔 수 있거든?
응.
근데 문제는 A가 얼마라 그랬냐?
양.
0 이상이라 그랬으니까 A가 음수인 건 생각 안 해야 돼. 그러면 짜증나는 게 무조건 1초에서는 뭐 돼야 되냐? 운동 방향이 바뀐다고 봐야 되거든? 선생님, A가 1이면 되잖아요. 근데 A가 1이면 A가 1이면 되네.
안 돼. A가 0이면 되는 거 아니야?
A가 0도 되고 심지어 얼마도 돼? 2분의 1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운동 방향을 한번 바꾼다라는 조건으로부터 가능한 A 값이 0도 되고 2분의 1도 되고 1도 된다는 거야. A가 0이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VT가 마이너스 T3승에 T 마이너스, 잠깐만, 0이면은 근데 요거 운동, 그치, 운동 방향 한번 바뀌는 거지. 왜냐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 0에서 뭐 돼야 되니까? 세제곱 돼야 되니까 요렇게 됐다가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나오는 거죠. 어차피 왼쪽은 별 필요는 없다만. 그래서 운동 방향이 1초에서만 바뀌는 거고, A가 2분의 1이면 이때 VT는 마이너스 T에 T 마이너스 2분의 1에 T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느냐? 0하고 2분의 1은 지나가는데 1에서 뭐 해야 되냐면 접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뚫고 올라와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그래서 역시 언제에서 2분의 1일 때 딱 한번 속도가 바뀌게 된다. 운동 방향이 바뀌게 된다. 마지막으로 A가 1이면은 VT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T에 T 마이너스 1의 제곱에 T 마이너스 2가 돼서 얘는 0은 지나가고 1은 접하고 2도 지나가는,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접했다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그래프가 나온다는 얘기지. 그래서 역시 운동 방향이 2초일 때 한 번만 바뀐다. 그래서 운동 방향을 한 번 바꾸게 해주는 A 값이 몇 개 존재한다? 이렇게 총 3개가 존재한다. 그때 0초에서 2초 사이에 변위의 최대값 구하라 그랬으니까 뭐 하면 되니? 여기서 변위값 구하고 변위값 구하고 변위값 구해서 셋 중에 제일 큰 놈을 답으로 선정해 주시면 된다. 그래서 얘는 뭘 찾는 게 핵심이냐? A 값이 이렇게 3개 나온다는 사실을 알아챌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변위는 그냥 어떻게 구하시면 돼요? 속도 적분하시면 되죠. 그래서 뭐 하시면 되느냐? 0부터 2까지 요거 전개하시면 t3승 마이너스 t4제곱에 dt로 계산할 수 있을 것이고, 아유, 얘는 역시 0부터 2까지 뭐 하면 됩니까? 이거 적분하셔야 되겠죠. 요거 계산하는 게 조금 짜증나긴 하겠다.
심하게 짜증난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0부터 2까지 뭐 하시면 돼요? 적분해가지고 요 셋 중에 제일 큰 놈을 답으로 채택해 주시면 된다. 이건 단순 계산에 불과한 것 뿐이고 핵심은 뭐야? 나처럼 그래프 웬만하면 그리라는 거야. 아직도 너네 그래프 그리는 연습이 안 돼 있거든? 그래프를 그려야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요 정도 하고 넘어가시고 계산은 직접 해보시고요. 150번 요게 수능 문제고요. 151, 152. 150번하고 152번 두 개 정도 풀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150번 봅시다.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닫힌 구간 0,1에서 함수 굉장히 간단합니다. fx equal x다. 근데 어떤 상수 a와 b에 대하여 x가 0 이상일 때 f의 x 플러스 1 마이너스 fx는 ax 플러스 b를 만족한다 그랬고요. 그때 60 곱하기 integral 1부터 2까지의 fx dx를 우리 보고 구해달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0부터 1까지 fx가 주어졌는데 얘를 통해서 1부터 2까지 적분을 해달라는 거거든. 미적분 때 거 생각하면 안 된다. 치환적분 이런 거 생각하는 거 아니야, 수투에서는. 그럼 핵심은 뭐냐면 우리는 누구를 fx를 1부터 2까지 적분해야 되는데 0부터 1까지만 알거든. 0부터 1까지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y는 x 이렇게 생긴 거죠. 그러면 1부터 2 사이에 있는 함수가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 이거지. 걔를 얘를 통해서 구해보자는 거예요. 얘를 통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0부터 1까지 fx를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적당히 숫자를 한번 대입해 볼 겁니다. 뭐라고요? 숫자를 한번 대입해 보자. 0을 대입하는 거는 0을 대입해 볼까? 0 대입하자. 여기다 0 대입하시면 어떻게 돼요? x에 0 대입하시면 f1-f0은 b 이렇게 되겠죠? 근데 우리는 f0하고 f1 다 알잖아요. f0은 0이고 f1은 1이니까 b가 얼마로 나옵니까? 1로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보면 fx 플러스 1 마이너스 fx는 ax 플러스 1 이렇게 돼야 되겠네. 그러면 f의 x 플러스 1은 fx 더하기 ax 더하기 1 이렇게 돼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fx 플러스 1을 뭐 할 수 있습니까? 요걸 이용해서 우리가 그림은 잘 못 그릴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 잠깐만. 잘못 썼는데? 이게 fx 플러스 1 빼기 fx가 아니지. 뭐라고 돼 있니? xfx라고 돼 있지? 이렇게 돼 있죠? 내가 앞에 fx 앞에 x 곱해진 거를 놓쳤네. 이렇게 돼 있죠? 아니야. 그러면은 x에다 0 대입하면 똑같은 아까랑 f1 equal b 이렇게 나와가지고 b 값이 1로 나오게 되는 거는 똑같다. 정리 한번 해보시면 fx 플러스 1이고요. 넘겨볼게요. xfx에 더하기 ax 더하기 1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x가 0부터 1 사이에서 뭐라고요? x가 0부터 1 사이에서 fx는 x였으니까 이때 fx 플러스 1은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1이 되겠지. 여기까지 됐니? 그래서 x에다가 0부터 1까지 대입하면 이렇게 몇 차 함수 모양으로 나오게 된다? 2차 함수 모양으로 나오게 된다. 이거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 해야 되냐면 fx로 나타내야 되거든요. 얘를 뭘로 나타내야 된다고? fx로 나타내야 된다. 얘를. 그러기 위해서 뭐 할 거냐면 잠깐만, x 대신에 x-1 대입할 수 있나? X 대신에 x-1을 대입은 할 수 있거든? 근데 구간이 달라진단 말이야. 구간이 0부터 1 사이에서 아니지, 안 바뀐다. 대입 한번 해보자. F의 x는 x-1의 제곱 더하기 a의 x-1 더하기 1 이렇게 x 대신에 x-1 대입했습니다. 그러면 x-1이 0부터 1 이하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x에다가는 1부터 2까지를 대입하게 되는 거죠. 좀 어렵지? 그래서 fx 정리하면요. 얘가 0부터 1까지는 x고요. 1부터 2까지는 x-1의 제곱에 a의 x-1에 플러스 1로 나옵니다. 근데 뭐만 구하면 끝나냐면 a만 구하면 끝나거든요. A는 뭘로 구할 거냐면 첫 번째 줄에 나와 있는 걸로 풀 겁니다. 첫 번째 줄에 뭐라 그랬냐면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랬지. 미분 가능하니까 연속이 돼야 됩니다. 근데 연속 조건 아까 써먹었던 거예요. 1, 1 대입하면 1로 갔거든요. 두 번째는 뭐 하셔야 됩니까? 미분했을 때도 뭐 하셔야 된다? 좌극한 우극한 같아야 되는 거지. 미분하면 이거 1 되고요. 얘는 미분하면은 2배의 x-1 더하기 a가 되고요. 그래서 1, 1 대입하시면 a도 얼마가 나옵니까? A도 1이 나오게 되죠. A가 1이기 때문에 1과 2 사이에서 fx는 누구? 예, x-1의 제곱에 x-1 더하기 1 이렇게 돼서 x제곱 마이너스 x의 상수항 얼마입니까? 1 dx 이렇게 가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를 적분하시면 3분의 1 x 3승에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에 플러스 x 1부터 2라서 2 대입하고 1 대입하면 3분의 8 빼기 3분의 1이니까 3분의 7. 2 대입하고 1 대입하면 아유 얼마냐? 마이너스 2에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2 대입하고 1 대입하면 플러스 1. 계산하시면 140 마이너스 90 더하기 60이라서 90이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이 되더라. 계산 맞나? 답이 틀렸는데? 계산 어디 틀렸죠? 덧셈을 틀렸네? 이 계산하면 얼마냐? 110이죠?
근데 화장실 좀 갔다.
아, 빨리 갔다 오시오. 빨리 갔다 오고 한 문제만 풀고. 아우, 속 더부룩해. 괜히 먹어서. 내일 점심까지 아무것도 못 먹어.
152번은 이거 중요한 개념이다. 시우야. 시우. 시우. 아, 예상이 없는 피자 두 조각을 먹어버렸네. 큰일 났네. 이거 봐. 배가 꺼지지 않는다. 꺼지지 않는 불꽃 이런 거 아니야. 꺼지지 않는 배야. 꺼지지 않는 배. 이 노래 곡이 하나 떠오르는데. 꺼지지 않는 배. 자, 봅시다. 152번 중요한 개념 있다. 요거 적분 기호로 표시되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우리 미분에서의 미분에서의 부등식에 활용하고 연계되는 내용이거든요. 이렇게 직접적으로 나올 수도 있고 고난도 문제에서는 요 개념이 쓱 섞여서 나올 수도 있고. 뭐라 그랬냐면 A와 B는 각각 이런 대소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그런 대소관계 가지는 모든 실수 A와 B에 대하여 이 함수를 A부터 B까지 적분하면 0보다 크답니다. 이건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라는 거야. 우리가 요 그래프는 그릴 수 있거든. 요거 fx라고 놓고 fx 그릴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fx를 미분하시면 3x제곱 마이너스 3이니까 이렇게 생긴 그래프죠. 관건은 뭐니? X축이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야. 이 상수값 k 때문에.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거든. 예를 들어서 어차피 A부터 B, A는 0보다 커야 되니까 0부터만 생각할게요. 0이 여기 있거든요. 여기 0이 있는 거죠. X축은 어딘지 몰라. 근데 만약에 X축이 여기 있다면, 만약에 가정을 하는 거야. 그러면 요런 데가 A가 되고 요런 데가 B가 되면은 조건을 만족 못하지. 왜? A부터 B까지 적분하면 0보다 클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X축이 더 위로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니 더 밑으로 내려와야 된다는 얘기니?
내려와요.
내려와야 되지. 그럼 얼마나 내려와야 돼? 어디까지 내려와야 되니 도대체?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 건데 만약에 이 정도 내려오면 되나? 이렇게 내려와도 안 되죠. 왜? 여기를 A, 여기를 B 해버리면 여전히 A부터 B까지 적분하면 음수가 나오잖아. 그럼 이런 일이 발생 안 하려면 뭐 해야 되냐? 이런 일이 발생 안 하려면 X축이 이 그래프보다 아예 밑으로 내려와 버려야 된다는 얘기지. 여기 X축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이 결국에는 우리한테 뭘 알려주는 거냐? 어머, 이 표현이 결국에 우리한테 알려주는 건 뭐냐? 뭔데? 이 표현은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fx는 0 이상이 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등식에 활용하고 연계되는 내용. 이런 식으로만 그려지면 여기 0보다 오른쪽 A, B 아무데나 다 잡더라도 적분값이 항상 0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심지어 뭐 해도 되니? X축하고 접해도 상관없죠. 접해도 적분값이 음수 나오게 0 이하가 나오게 해주는 양수 AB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거 해석만 잘하면 답은 끝났습니다. 여기 1일 때 함수값 있죠? 1일 때 함수값. 1 대입하시면 얼마 나와요? K-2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 극소값이 걔가 0보다 뭐 해야 된다고요? 크거나 같아야 돼요. 따라서 K는 얼마 이상? 2 이상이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표현은 좀 상용적인 표현이니까 이해를 하고 기억하는 방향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죠? 여기까지 합시다. 남은 시간은 끝난 거 아니고 왜 끝낼라 그러니?
아, 아.
시간 남았.